X, Y에 대한 연립방정식, 이를 만족시키는 실수 x, y가 존재하도록 하는 백 이하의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시오. 실수인 x, y가 존재해야 되고요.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연립방정식을 푸는데요. 미지수를 소거시켜 보겠습니다. 근데 이 차 연립이라요. 바로 소거 안 되고요. 이거 치환을 해보면 덩어리로 보는 겁니다. x, y 하나의 덩어리로 보고요. x 플러스 y 하나의 덩어리로 보면은 그냥 미지수 두 개인 일 차 연립방정식처럼 볼 수가 있겠네요. 더해보면은 이 뒷부분이 사라지겠죠? 더해보면은 이의 엑스와이가요. 케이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xy 값이 이분의 케이 마이너스 구 이렇게 나오고요. xy 구한 걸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요. 여기서 x 플러스 y도 구할 수 있겠죠? x 플러스 y 값은 넘어간 다음에 삼으로 나누면요. 마이너스 삼분의 엑스와이입니다. xy 구한 거를 여기 대입을 해요. 마이너스 있고요. 이 값을 삼으로 더 나누면 육 되겠네요. 육분의 케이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 상태를 보면요. 이거 xy 값 이 차식이에요. x 플러스 y는 일 차식이고요. 연립방정식 풀면 되는데요. 이 식에서 y는 이렇게 정리할 수도 있겠죠. 넘어가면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육분의 k 마이너스 구 이렇게 해서 대입을 해도 되고요. 이렇게 모양 자체가 지금 합과 곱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보는 게 일반적인 거고요. 합과 곱의 특징을 이용해서 특수적으로 풀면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이거죠? 마이너스 해주면 이거 플러스로 바뀌겠네요. 플러스로 바뀌면서 육분의 케이 마이너스 구의 t 플러스 두 근의 곱, 곱은 이분의 케이 마이너스 구는 영. 자, 이렇게 작성할 수도 있어요. 이거 대입한 거랑 이거랑 똑같이 나옵니다. 결과가. 요 식의 t의 두 근이 엑스와이고요. 실수인 엑스와이라고 했기 때문에 실근을 가져야 됩니다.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. 분수에 육이 있기 때문에 육을 먼저 곱해줄게요. 그러면 육 티제곱 이거 사라지고요. 이거 육 곱하면 약분되면 삼 이렇게 됩니다. 판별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제곱 케이 마이너스 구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로 이십사에 삼 곱하면 칠십이가 됩니다. 칠십이에 케이 마이너스 구 이렇게. 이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자, 그럼 요 식은 이제 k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 되겠습니다. 이 차 부등식은요, 실근이 존재하면은 인수분해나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근을 구합니다. 요거 케이 마이너스 구가 공통으로 있기 때문에 묶어보면 케이 마이너스 구고요. 여기는 마이너스 칠십이, 케이 마이너스 팔십일 이렇게 됩니다.
이 차 부등식이요. 실근 두 개 나왔죠. 구하고 팔십일이 나왔고요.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두 실근의 바깥 범위가 됩니다. 그래서 x가, k가요. 작은 게 구죠. 작은 것보다 작고요. 작거나 같고 여기 는이 있으니까요. 또는 큰 것보다 크다. 그래서 팔십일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됩니다. 문제가요. 백 이하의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요. 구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여기 일부터 일, 이에서 구까지가 나오고요. 팔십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팔십일, 팔십이에서 백 이하니까 백까지 되겠네요. 이렇게. 개수니까요. 일부터 구는 아홉 개가 나오고요. 팔십일부터 백은 요거에서 요거 뺀 다음에 일 더하죠? 그럴 때는 백일에서 팔십일 빼면 되니까 이십 개. 총 개수는 이십구 개가 됩니다. 이상입니다.